네, 두 번째 사례 발표 이어가겠습니다. 가락고등학교 이규원 선생님께서 지역사회 자원을 활용한 학생 참여 활동 중심 수업 운영이라는 제목으로 사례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이규원 선생님께서는 학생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통한 지역 이해 과목을 운영한 사례로 사례 공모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예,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가락고등학교 교사 이규원입니다. 네, 제가 이번 사례 공모전에 낸 수업은 지역이해라는 과목이고요. 주제는 지역사회 자원을 활용한 학생 참여 활동 중심 수업 운영으로 공모를 하였습니다. 먼저 수업 개요를 보시면요. 제가 한 수업은 이제 온라인 수업이 아니고 오프라인 수업이고요. 서울특별시에서 그 공유 캠퍼스라는 걸 운영을 합니다. 보통 3개, 4개 학교 정도씩 짜서 운영을 하는데 저희 학교는 강동송파 교육지원청 권역으로 가락고, 오금고, 방산고와 함께 공유 캠퍼스 수업을 진행을 했고요. 방산고의 경우는 과학중점 학교라서 과학교과 특성, 오금고는 논술융합, 가락고는 사회과 교과 특성화 학교로 지정돼서 거기에 맞는 프로그램을 운영을 했습니다. 저희가 할 때 3단이 51시간 수업을 한 학기에 하라고 안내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수업을 했고요. 저희가 아직 고교학점제를 본격적으로 도입을 하지 못해서 토요일에 증배 운영을 했습니다. 4시간씩 수업을 진행해서 총 51차시에 수업을 했고요. 제가 이거를 올해 2년째 한 건데 첫 해에는 제가 혼자 했더니 너무 힘들어서 <laughs> 토요일 날 51시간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이제 역사 선생님께 도움을 청해서 역사 선생님께서 이제 지역의 역사에 관해서 9차시 수업을 도와주셔서 제가 42차시, 그분이 9차시의 수업을 진행하셨습니다. 제가 이 학교에 오기 전에 그 전 학교에서는 인문사회 영재학급 프로그램을 토요일 날 운영했던 경험이 있어서 그때 경험을 했을 때 이제 학생들에게 다양한 지역사회 자원을 활용할 수 있게 수업을 구성하는 게 좋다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게 실제 운영할 때 교사도 덜 힘들고 학생들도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대학원생 협력 수업을 넣고요. 그다음에 대학교 탐방 특강을 넣고 그다음에 제가 지리답사 한번 나가고 역사 선생님께서 역사답사를 한번 나가주셨습니다. 저희도 지역이해 수업도 교과서가 있긴 한데 교과서를 쓰는 것보다는 학생 참여활동 중심의 수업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교과서 내용에 구애받지 않고 컴퓨터 실습, 독서 토론, 답사, 보고서 작성 및 발표 등으로 수업을 구성하였습니다. 저희는 진로 과목이기 때문에 진로 선택 과목이다 보니 100% 과정 중심 수행평가를 실시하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3개 학교에서 학생을 모집하다 보니까 가정통신문을 내보내는데요. 그 3월 3일 날 가정통신문을 3개 학교에서 동일하게 이제 각 차시 수업 계획과 함께 공지를 했고요. 이거를 가지고 학생을 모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는 거는 학생이 수강 신청한 이유가 적혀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희 리로스쿨이라는 것을 활용해서 3개 학교에 공지를 하고 그 3개 학교에서 학생들이 신청을 하면 그 중에 학생들을 선발하는 과정으로 했는데, 그 이제 방산고에서 하는 과학교과 같은 <laughs> 경우는 아무래도 시대가 시대다 보니까 신청자가 굉장히 많은데 사회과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신청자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51차 시의 수업 중에서 제가 이제 여기 발표하기 위해서 그다음 보고서 작성할 때도 마찬가지고 연계성이 있는 사례를 묶어서 발표를 했는데요. 먼저 1에서 12차시 동안은 GIS 파이썬을 활용한 공간 분석, 자료 시각화, 컴퓨터 실습 수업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8차시에 걸쳐서 지리도서 읽고 토론하기 수업을 했는데, 한 차시는 국제에 관련된 책이고 한 차시는 그 우리나라 지역과 관련된 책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역과 관련된 책만 소개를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조별로 그 연구 주제를 정해서 저희 수업과 연관성 있는 보고서를 수업 시간 중에 작성하고 그걸 완성해서 발표하는 것까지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대표 수업 사례는 이렇게 제가 발표할 예정인데요. 1에서 4차시, 1에서 4차시가 아닌데 12차시인데, 네, 1에서 12차시 실습 수업 중에 1에서 4차시 GIS 실습 수업을 발표를 하고요. 31에서 34차시 독서 토론 수업을 발표를 하고 39에서 42차시 모둠별 보고서 작성 활동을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네는 모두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통계 자료를 찾고 GIS를 실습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이 지역의 특성을 파악할 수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아파트 공화국이라는 책을 읽고 독서 토론을 하면서 송파지구가 주택지구, 아파트 지구입니다. 그래서 그 개발 과정을 이해하게 하고 이와 관련된 주제를 학생들이 선정해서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지도하였습니다. 그래서 먼저 소개해드리는 건 GIS 활용 수업인데요. 교육과정은 이렇게 재구성하였고요. 왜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걸렸는지 모르겠지만 수업 목표는 이제 GIS라는 프로그램을 학생들이 활용해서 지역 특성을 파악할 수 있게 하는데 목표가 있습니다. 그 교수학습 방법은 제가 이제 이 학생들이 그 교육 봉사를 학부 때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공문을 띄운 적이 있어요. 이렇게 학교에서 저희가 이렇게 시행을 했으니 학교에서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공문을 보고 제가 이제 과 사무실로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이 그 사이에 대학원생이 돼서 분임 강사로 초빙을 했고요. GIS 실습이 제가 혼자 구현하기는 어렵고 협력 강사가 한 명 있어도 좀 구현하기 어렵기 때문에 저하고 대학원생 2명이 같이 수업을 진행을 했고, 그때 컴퓨터실에서 수업을 하고 각종 자료와 학생 활동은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서로 공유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글 클래스룸에 이렇게 매주 자료를 올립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이제 이 자료를 다운을 받아서 자기 컴퓨터에 깔아서 프로그램을 구현을 하면서 수업을 진행을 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활용한 컴퓨터 프로그램은 QGIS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지리과에서 많이 쓰는 GIS 프로그램은 원래 ArcGIS인데 이게 좀 가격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게 프리로 쓸 수 있는 이런 좀 더 작은 사이즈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수업을 진행을 했고요. 저희 오프라인 수업이었기 때문에 학교 컴퓨터실에서 이렇게 학생들이 직접 GIS 프로그램을 깔고 통계청에 들어가서 통계 자료를 받아서 실습해 볼 수 있도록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번 수업한 결과물을 학생들이 이렇게 구글 클래스룸에 개인 포트폴리오에 내용을 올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이거를 이제 선생님께서 한 명 한 명 올려서 대학원 협력 강사들이 이렇게 같이 발표도 시키고 공유도 하면서 마무리를 지었고요. 그다음에 매 차시 자기가 한 느낀 점, 뭐 배운 점들을 올릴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다음에 지리도서 읽고 토론하기로 넘어가시면요. 이제 교육과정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고요. 수업 목표는 서울시 및 송파구의 아파트 개발 역사를 알아보고 지역 특성의 변화를 이해할 수 있다를 목표로 했습니다. 책은 아파트 공화국이라는 책인데 이 책은 이제 지리 쪽에서는 유명한 책인데 단점이라면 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 소개된 잠실지구의 아파트들은 이미 다 재건축이 돼서 사라졌지만 그래도 이 책이 그 아파트 개발 과정을 잘 보여주는 책이라고 생각을 해서 도서 토론을 했고요. 이제 분명히 안내를 할 때는 책을 미리 읽어오라고 안내를 하지만 학생들의 경우에 책을 미리 읽어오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안 읽어왔더라도 저랑 같이 학습지를 하면서 책을 읽으면서 나갈 수 있게 그렇게 학습지를 구성을 했고요. 이 학습지를 주고 모둠별로 이 학습지에 답을 쓰면서 책에서 소개하고 있는 개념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토론을 해보도록 진행을 했고요. 원래 가장 좋은 방식은 모둠별로 자기네가 질문 주제, 그러니까 토론 주제를 뽑아내도록 하는 건데 그걸 굉장히 어려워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기도 하고 제가 제시해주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병용해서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토론이 끝난 후에 이제 보고서 작성을 한 건데요. 제가 처음에 할 때는 이거를 거의 후반부에 몰아서 했더니 학생들이 주제 잡거나 이런 거를 어려워해서 주제는 전반부에 정하고 그 다음에 보고서를 다 같이 쓰는 시간을 한번 잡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보고서를 마무리해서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구성을 해봤고요. 제가 주로 수업을 이제 서울시 교육청에서 설레몬실이라는 걸 보급을 했는데 그 설레몬실에서 지역 진행을 했고요. 그 설레몬실에서는 이제 크롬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크롬북을 한 개씩 나눠준 후에 그 학생들 보고 조별 보고서를 쓰라고 그러면 이제 역할을 나눠서 네가 자료조사, 네가 보고서, 네가 발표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못하게 공유 문서를 주고 이 공유 문서에 니네가 찾은 걸 각각 입력하고 바로바로 서로 공유하면서 비교하고 보고서를 쓰는 거를 연습해 봐라. 그렇게 하면 훨씬 보고서가 내용이 알차고 분량이 빨리 늘 수 있다. 이렇게 보고서 작성법을 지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설레몬실이고요. 보시면 지금 각각 크롬북을 학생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크롬북을 활용해서 자료 조사를 하고 자기네가 찾은 내용을 공유하면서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진행한 51시간에 걸쳐서 진행한 수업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학생 참여 및 활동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12주에 걸쳐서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 그중에 강의 중심 수업은 한 주만 진행이 됐고요. 나머지는 전부 학생 참여 및 활동 수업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제 주제도 지역사회 자원 활용인데요. 그래서 다양한 지역사회 자원을 활용할 수 있도록 대학원생들을 불러서 실습을 했고 답사를 진행을 했고 학생들이 이 코로나 기간 동안 체험학습을 많이 하지 못해서 대학교에 직접 방문해서 특강을 듣는 활동을 했고 이에 대한 반응이 학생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수업 성과 학생 소감문을 보시면 매 차시 애들이 이제 느낀 점이나 결과를 구글 클래스룸에 올리게 했기 때문에 이제 한꺼번에 있는 소감문보다 이렇게 나눠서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썬 실습을 했을 때 학생 소감문이고요. 이제 서울 스카이 그 롯데월드에 있는 가장 높은 전망대를 답사를 갔었는데 그때 소감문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송파구에 아파트가 이렇게 많은 게 자기는 굉장히 뭐 인상적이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다음에 아파트 공화국은 제가 이제 이때는 제가 이 독서 토론을 진행을 하느라고 사실 사진을 못 찍었고요. 학생들이 제출한 학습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파트 개발 역사에 이렇게 여러 가지 측면이 있는지 몰랐다. 이런 식의 소감문이고요. 대학교 방문 특강을 한 후에도 구클에 소감문을 올리게 해서 그때 학생들이 냈던 소감문을 제시를 해봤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학생들이 썼던 보고서 중에 하나고요. 주제는 구축 아파트와 신축 아파트의 생활양식 비교. 그래서 송파구에 아시다시피 인구가 엄청 많고 그 아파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구축 아파트와 신축 아파트가 어떻게 다른지 학생들이 조사해서 발표한 보고서의 일부분입니다. 네, 이상으로 저의 수업 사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양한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자원을 활용하여서 학교 교육의 지평을 넓혀가는 모습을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